예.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세 번째 부품, 자, 세 번째 부품 플런지 커버에 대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부품인 플랜지 커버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부품이고요. 실질적인 품번 번호, 부품 번호는 2번입니다. 품번 번호 2번인 플랜지 커버에 대해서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플런지 커버는 전체적인 조립도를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인 조립도에서 여기 오른쪽입니까? 예, 오른쪽에 들어가는 이 형상이죠. 예, 오른쪽에 들어가는 이 형상 전체가 이렇게 생겨먹은 형상이 플랜지 커버라 그래서 2번 형상입니다. 이 2번 형상에 대해서 이제부터 한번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그 조립도를 확인했으니까 부품도를 확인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작업할 형상에 대한 치수라든지 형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체크를 지금 이제 해주시고요. 물론 이 도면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그죠? 예, 그 도면을 다운받아서 나중에 연습하실 때 참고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이제부터 한번 차근차근 모델링 작업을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벤터에서 새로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standard.ipt 작성 버튼을 눌렀고요. 예, XY 평면에다가 우리 앞전에 작업했던 거와 거의 비슷한 형상이네요. 앞전에 작업했던 거랑 거의 비슷한 형상이기 때문에 스케치를 할 건데 XY 평면에다가 스케치할 거고요. 이 XY 평면에다가 지금처럼 원 하나를 대충 그린 다음에 이 원에 대해서 지름 치수를 입력하겠습니다. 지름 치수는 전체적으로 80 치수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를 해서 방금 작업한 이 원에, 자, 방금 작업한 이 원을 기준으로 해서 돌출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돌출 높이는 11만큼 돌출되는 걸 2D 도면에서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에 또 원 그려가지고 이 원을 마찬가지로 돌출시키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2D 스케치 시작해서 윗면을 선택해주고 이 윗면을 기준으로 해서 같은 방법으로, 그죠? 이게 중간에 있는 얘가 기준점이죠. 기준점에서 수평 방향으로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이 원에 대해서 중심거리, 자, 원에 대한 중심거리 치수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원에 대한 지름 치수도 이렇게 입력을 해서 앞에 거랑 동일하게 어차피 동일한 형상으로 조립되는 부분이니까 모델링 자체도 비슷하게 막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작업 다 했으면은 스케치 마무리해서 이 형상을 돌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출시킬 프로파일은 실질적으로 이 영역, 사용자가 선택하는 요것만 돌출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안쪽에 있는 원까지 동시에 돌출하겠다라고 선택할 수가 있고, 돌출 방향은 아래쪽으로, 그때 거리는 11만큼, 그리고 원래 형상하고 결합하면서 돌출한다라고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측면 부분에 원기둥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윗부분입니까? 이제 윗부분에는 이제 윗부분이죠. 윗부분에는 이제 그 조립을 하기 위한 나사가 들어갈 수 있는 counterbore 구멍을 생성하기 위해서 스케치를 기준해 가지고 윗면을 선택합니다. 나사 구멍이 만들어질 위치에 포인트, 점을 하나 이렇게 생성을 해주고요. 스케치 마무리 버튼 누른 다음에 방금 작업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구멍 기능을 실행합니다. 지금 만드는 구멍은 탭 구멍이 아닌 그냥 단순 구멍이고요. 그리고 머리 모양은 counterbore 모양입니다. counterbore 모양인데, 자, 구멍은 전체 관통되게끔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unterbore의 지름, counterbore 지름을 입력하고 counterbore의 깊이 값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구멍에 대한 지름 치수도 입력을 해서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그죠, counterbore 구멍이 생성된 걸 볼 수 있고, 이 구멍을 기준해 가지고 마찬가지로 원형 패턴이었습니까? 자, 원형 패턴을 이용합니다. 어떻게? 측면에 만들어진 원기둥과 그리고 그 원기둥을 기준으로 하는 구멍 두 개를 선택하시고, 이때 회전축은 그죠, 형상의 원통면입니다. 전체 형상의 원통면을 선택하신 다음에 6개를 만들 겁니다 해서 확인 누르면 이렇게, 그죠, counterbore 구멍이 생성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안쪽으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슬롯 형상도 돌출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2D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어떤 부분을 만들 거냐면은 안쪽에 이제 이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인데 현재 형상은 가려져 있겠지만은 우리 앞전에 작업했던 것처럼 이제 이런 모양이 하나 동일하게 만들어질 겁니다. 이제 그 형상을 동일하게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스케치를 이용해서 윗면을 선택했고요. 자, 스케치 방향을 이렇게 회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슬롯이었죠. 자, 사각형 아래쪽에 있는 중심 대 중심 슬롯을 이용을 해서 기준점에서 수직 방향에 해당되는 점을 하나 찍어주고 수직 방향 아래쪽으로 점을 찍은 다음에 폭을 선택을 해서 슬롯 형상 하나 대충 만들었고, 이 슬롯에 대해서 중심거리 치수 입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 있는 이제 이 노란색 점이 기준이니까 이 기준점을부터 위쪽 부분까지 거리 치수를 입력하고요. 같은 방법으로 기준점부터 아래쪽에 있는 슬롯의 그 아래쪽 원형 중심까지 거리값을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이 호에 대한 반지름 치수도 입력을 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슬롯 형상을 만든 다음에, 자, 이 슬롯 형상을 이제 그 스케치 마무리에서 돌출하겠습니다. 자, 돌출하는데 이제 안쪽 내부 영역이죠. 이 내부 영역을 얼마만큼 도면에 나와 있는 치수 21만큼 이렇게 돌출을 시켜서 원형 형상을 만들었고요. 자, 다음은 같은 방법으로 어떤 부분입니까? 자, 이렇게 원형 형상까지 작업이 이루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작업할 거냐면, 자, 우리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렇게, 그죠? 위 아래쪽에 구멍 두 개를 뚫어주고 이 구멍을 반대쪽으로 또 패턴, 자, 대칭 복사였죠. 패턴하는 작업까지 앞에서 작업했던 거랑 동일하게 진행되니까 그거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 그래서 스케치, 2D 스케치에서 작업을 할 윗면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형상 안쪽에 만들어지니까 F7번 그래픽 슬라이스, 자, F7번 버튼 누른 다음에 먼저 수평선, 그죠? 기준점을 이용해서 수평선 하나를 대충 그리고 다시 선을 그릴 겁니다. 기준점에서부터 대각선 하나를 대충 그린 다음에, 자, 대각선과 수평선에 대해서 치수를 입력합니다. 각도 치수는 60도가 되고요. 그리고 선택한 이 선에 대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정렬 치수를 이용을 해서 선에 대한 길이 치수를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은 선 끝부분의 끝점, 그죠? 작성한 선의 끝점이 나오니까 이 끝점을 기준으로 해서 지름 4짜리 원을 우리는 작업할 수 있거든요. 원 그린 다음에 치수를 지름 4로 입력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위쪽에 그려진 이 원을 아래쪽으로 우리는 밀어 대칭 복사를 할 겁니다. 어떤 거를? 방금 작성한 원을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미러선을 선택하신 다음에 미러선은 수평선입니다.
적용, 종료 누르게 되면은 위쪽이랑 아래쪽에 이렇게 원이 생성되었고, 이제 이 원을 기준으로 해서 스케치 마무리 버튼 누른 다음에 이 원 두 개를 돌출로 잘라내겠습니다. 그래서 돌출 실행하신 다음에 어떤 부분을 원 안쪽에 있는 영역이랑 이쪽 원 안쪽에 있는 영역 두 군데를, 그죠? 이렇게 두 군데 원을 선택하시고 화살표 아래쪽으로 어떻게 전체 관통할 건데, 그죠? 그리고 잘라내기, 전체 관통하시면서 잘라내기 한다 해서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이제 핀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 두 개를 생성했고요. 이번에는 이 두 개를 기준해서, 그죠? 두 개를 기준해 가지고 다시 반대쪽으로 대칭 미러 하겠습니다. 어떤 피처를 방금 작업한 이 구멍 두 개를 미러 평면 클릭하시고요. 미러 평면은 원점 앞쪽에 있는 ZX 평면을 미러 평면으로 지정을 하게 되면은 반대쪽에 대칭 복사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확인 버튼 눌러서 이렇게 구멍 두 개까지 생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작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다음 작업은 이제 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부분이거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떤 부분이냐면 이쪽에, 자, 뒤쪽에 요거만큼 이렇게, 예, 자, 뒤쪽 부분에 요거만큼, 예, 이제 원판입니까? 이렇게 우리가 소위 말하면은 이제 그 원기둥 원판이 들어가니까 이 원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예, 이제 여기서는 이제 회전 기능 실행했거든요. 그래서 그 회전 기능에 대한 부분도 같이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치수가 뭐 어디 누락된 치수도, 예, 이 도면을 보게 되면은 이 도면만 봤을 때는 누락되는 부분이 아마 어딘가 있을 거니까, 예, 그 누락된 치수는 동영상을 체크해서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다시, 예, 작업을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예, 다시 스케치 하겠습니다. 이제 윗부분에 회전을 하기 위한 스케치를 어디로 잡을 거냐면, 회전할 수 있는 스케치를 YZ, XZ, XY, 지금은 YZ 평면, 저는 YZ 평면을 기준해서 스케치를 진행한다라고 했고요. YZ 평면이 안쪽에, 그죠? 안쪽 면이기 때문에 F7번 그래픽 슬라이스를 누르고, 그리고 그래픽 슬라이스 다음에는 절단 모서리 투영까지 같이 실행을 해줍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위쪽에 회전을 하기 위한 그 원기둥 형상입니까? 지금 현재 스케치가 이 부분에 대한 스케치가 아니고 일단 스케치 마무리할게요. 제가 스케치 방향을 방금 작업한 이 스케치도 오른쪽 버튼 삭제를 해서 다시 원래대로 돌렸고요. 자, 스케치를 어떤 평면 할 거냐면은 아까 우리가 봤던 ZX, 자, ZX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좀 진행해 볼까요? ZX 평면을 스케치면으로 활용했고, 그런 다음에 F7번 그래픽 슬라이스 그리고 절단 모서리 투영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윗부분에, 자, 선을 이용을 해서 윗부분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회전하기 위한, 자, 회전을 하기 위한 스케치를 지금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사용자가 작업하는 이런 모양처럼 이 모양만큼만 회전하라라고 스케치 작업을 끝냈고요. 이렇게 스케치했고, 이 스케치에 대해서 치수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기준점이죠. 자, 모델링 기준점부터 이 선까지의 거리값, 그 약간 편심되는 부분에 대한 치수를 입력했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선에 대한 그 거리값도 입력을 하고요. 전체 길이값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래쪽에 있는 선에 대한 길이 높이 치수를 입력하고 전체 높이 치수도 같이 입력을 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그림을 이렇게 완성했고요. 자, 완성한 다음에, 자, 지금은 이 스케치를, 자, 스케치 마무리하고 방금 작업한 스케치를 이제 저는 회전, 돌출이 아닌 회전 기능을 쓸 겁니다. 자, 회전 기능을 딱 실행하시게 되면은 첫 번째 회전에 대한 프로파일은 스케치 내부 영역입니다. 클릭. 두 번째, 회전을 하기 위한 축은 오른쪽에 있는 이 선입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전체 360도로 전체 각도죠. 전체 각도로 회전한다라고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고요. 자, 확인 버튼 눌러서 뒤쪽에 있는 원판까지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3차원형 2D 도면을 보게 되면은 현재 이런 모양이거든요. 2D 모양처럼, 2D 모양과 같은 형상이 이렇게 나왔고요. 자, 추가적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안쪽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여기서는 따로 표시가 잘 안 돼 있, 요거 이 부분이네요. 이제 이 부분입니다. 요거. 여기에, 자, 여기 안쪽에 들어가는 구멍이 있으니까 안쪽에 들어가는 이 구멍 치수를 지금부터 한번 모델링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죠? 지름이 17이고요. 지름 17에 여기가 지름이 18 되고 지름 12짜리가 깊이가 4에 깊이가 6만큼. 자, 이제 이 치수대로 그 이제 회전 스케치, 이제 회전을 해가지고 회전 스케치에서 회전하는 작업을 계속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원 그린 다음에 돌출로 잘라도 되는데 지금은 이 스케치를 한 번에 그려서 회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인벤터로 가서 그죠? 작업을 할 부분을 대충 이렇게 파악하신 다음에 자, 스케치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아까 작업했던 평면 XZ 평면을 선택해 주고요. XZ 평면을 기준으로 해서 F7번 그래픽 슬라이스를 눌렀습니다. 이제 이 부분 그래픽 슬라이스 하신 다음에 필요한 부분은 절단 모서리 투영을 클릭했고요. 여기서 필요한 만큼만 이제 스케치 해볼까요? 일단은 이 중간, 자, 이 중간점이죠. 예, 이 형상의 중간점입니다. 그죠? 끝점에 갖다 대면은 초록색, 그리고 중간점에 갖다 대어도 초록색 뜨니까 이 중간점을 기준해 가지고 이렇게 수직선 하나를, 자, 수직선 하나를 사용자가 수직하게끔 선을 그릴 수 있고요. 이렇게 수직선 하나 그렸고요. 그리고 다시 측면 부분에 자, 위쪽에 counterbore 형상하고 비슷하게, 그리고 아래쪽에는 구멍 형상하고 비슷하게, 아래쪽에 다시 counterbore처럼 해서 스케치 작업을 지금처럼 완성했고, 필요 없는 부분은 자르기로 자르겠습니다. 요거 방금 삐져나왔던 부분들 요거 잘라냈고, 이제 이 상태에서 치수 기입해 볼까요? 자, 치수는 위쪽에, 자, 이 선부터 이 선까지의 거리 치수, 자, 이 선부터 이 선, 이 거리 치수보다는 안쪽에 있는 요거죠. 얘부터 얘까지 먼저 작은 쪽 지름값을 먼저 입력할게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치수가 어떻습니까? 예. 자, 치수 다시 보시면은 여기는 12, 18, 17입니다. 그리고 높이가 4에 높이가 6이니까 요거에 대한 치수를 지금 쭉 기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쪽에는 얘부터 얘까지는 지름 치수가 18이니까 절반 9가 되고요. 아래쪽에는 이 선부터 이 선까지에 대한 치수는 8.5로 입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높이값, 바닥부터 이 선까지에 대한 높이 치수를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고, 반대쪽, 자, 이 선부터 이 선까지의 높이 치수도 입력을 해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2D 스케치를 이렇게 완성할 수가 있고요. 자, 작업이 다 됐으면은 자, 이렇게 그죠?
이와 같은 모양으로 작업이 다 됐으면 스케치 마무리입니까? 예, 이렇게 스케치를 다 하셨다 그러면 스케치 마무리에서 이제 안쪽에 있는 형상을 회전 기능으로 작업을 실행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전 작업을 실행하시면은 첫 번째 프로파일은 안쪽에 있는 내부 영역입니다. 프로파일을 안쪽 내부 영역 선택하시고, 그리고 회전하기 위한 축은 중간에 있는 이 선입니다. 회전축을 선택하신 다음에 회전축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은 그죠? 잘라내기죠. 전체 회전할 건데 잘라내기 해라 그러면은 안쪽에 이런 구멍이 생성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형상이 맞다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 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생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구멍 생성했고, 다음은 이쪽. 자, 그죠? 이렇게 구멍 생성했으니까 다음은 이쪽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또 다른 나사축이 들어가기 위한, 자, 도면 볼까요? 지금 제가 작업한 부분은 이 구멍이었죠. 현재 작업한 구멍 이 구멍인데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counter bore 이 구멍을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진행할 거니까는 구멍을 작업하기 위해서는 사용자는 스케치에서, 그죠? 스케치 평면 하나 작업해 주시고 그 평면을 기준해 가지고 점을 하나 생성할게요. 그래서 기준점이죠. 기준점에서 수평 방향으로 점을 하나 생성했고 이 점을 기준해 가지고 거리, 자, 점에 대한 거리 치수를 보게 되면은 거리 치수는 12가 됩니다. 물론 반대쪽에 기준점부터 조금 전에 뚫었던 이 점까지에 대한 거리 치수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12라는 치수로 볼 수 있으니까 그냥 키보드 ESC 눌러가지고 그냥 거리만 체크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점을 하나 생성했다 그러면 스케치 마무리에서 방금 생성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구멍을 실행합니다. 자, 구멍을 딱 실행하신 다음에 지금 생성하는 구멍은, 그죠? 지금 생성하는 구멍은 일반적인 단순 구멍인데 counter bore입니다. 그리고 구멍이 전체 관통되는 게 아니고 그 구멍의 깊이가 들어가니까 거리를 줄 거고요. 그리고 구멍이 만들어지는 방향은 현재 화살표 방향인데 구멍의 끝부분은 뾰족한 게 아니고 평평한 구멍입니다. 그래서 구멍에 대한 치수, 즉 counter bore에 대한 치수를 입력합니다. 큰 쪽 지름을 입력하고요.
그리고 작은 counter bore의 깊이 치수, counter bore의 깊이 입력하고 전체 깊이를 입력합니다. 전체 구멍에 대한 깊이와 그리고 안쪽에 구멍에 대한 지름값을 입력을 해서 이제 이런 모양으로 구멍을 생성하겠다라고 현재 체크를 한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누르면 반대쪽에 또 다른 이제 그죠 축, 이제 기어 축이 들어갈 수 있는 또는 베어링이 조립될 수 있는 구멍까지 이렇게 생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작업은 어떤 작업 할 거냐면 도면상에서 나오는 이 부분, 이 윗부분에 보시면은 조금 이렇게 원통하고 구멍이 생성되어 있거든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한 형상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치수가 총 3개로 만들어져 있네요. 3- 돼 가지고 3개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 부분에 만들고 3개로 복사까지 진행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형상을 작업하기 쉽게끔 형상을 이렇게 회전시켜 놓고 2D 스케치에서 스케치될 평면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F7번 그래픽 슬라이스를 눌러주게 되면은 스케치에 대한 부분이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고, 여기서 필요한 만큼만 원 그릴 건데 기준점이죠. 기준점에서 수직 방향으로 해서 원 하나를 대충 그립니다. 그리고 이 원에 대해서 치수를 입력할 건데, 그죠? 이게 중심, 중심점, 기준점부터 이 원까지에 대한 거리 치수를 입력하고요. 이 원에 대한 지름 치수, 원에 대한 지름 치수를 이렇게 입력을 해줄 겁니다. 자, 작업이 다 됐으면은 스케치 마무리를 한 다음에 돌출을 시킬 건데, 원 내부 영역을 선택하시고 이 부분에 대한 거리값을 입력합니다. 거리 치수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원통 형상, 그죠? 원판이죠. 원기둥 형상이 만들어지고, 이 원기둥 형상을 기준으로 해서 이번에는 구멍 다시 해볼까요? 스케치에서 윗면을 선택하시고 이 윗부분에다가 필요한 만큼만 원을 하나 대충 그리는데, 이 원의 지름 치수, 자, 이 원의 지름 치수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요. 자, 지름 12짜리 원을 그린 다음에 이 원을 돌출로 잘라내겠습니다. 그래서 내부 영역 선택하시고 원 내부 영역 선택하시고 화살표 반대 방향으로 전체를 다 잘라라 그래서 전체 관통 잘라내기에서 확인 버튼 누르면 이 부분에 구멍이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이제 원형 패턴 해볼까요? 물론 반지름 들어가면 좋겠네요. 먼저 목각기 먼저 해볼까요? 목각기를 이용을 해서 목각기 반지름 값은 2, 그래서 안쪽에 있는 모서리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면 목각기까지 적용된 상태에서 원형 패턴을 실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을 원형 패턴 할 거냐면 처음에 돌출로 결합한 거랑 돌출로 자른 거랑 그리고 목각기 한 거랑 이 세 개를, 자, 회전축 원형 패턴을 하기 위한 회전축은 원통, 이제 원통 면이죠. 원통면을 선택하시고 전체 몇 개 만들 거냐면 세 개만 만들 겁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세 개가 형상 세 개가 복사된 형상을 볼 수 있고요. 예, 이제 전체적으로 라운드 처리를 하면서 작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목각기에서 목각기 값을 입력하신 다음에 뭐 순서는 상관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현재 표시되어 있는 이 모서리 부분에, 자, 여기 모서리 부분에 먼저 목각기 라운드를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례대로 쭉 돌아가면서 모서리들을 선택할 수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 선택하신 다음에 적용했습니다. 두 번째는 요 위쪽 모서리입니까? 여기 위쪽 모서리하고 안쪽 모서리, 그리고 여기 모서리, 그리고 이 모서리. 자, 이렇게 선택한 모서리 부분들에 대해서 라운드 처리를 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원하는 지점에 이렇게 라운드 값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라운드가 되었으니까, 자, 현재 이제 그 스케치 작업이 끝났으니까 이제 이 형상도 이제 저장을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지금은 부품 번호 2번인 플랜지 커버입니다. 부품 번호 2번인 플랜지 커버로 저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이면서 플랜지, 자, 그래서 여기 플랜지 커버라고 그래서 저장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원하는 부분들로 이렇게, 그죠? 모델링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부품 작업, 품번 번호 2번 세 번째 부품까지 작업을 끝냈습니다.